낙원의 스포어 십칠 탄. 네, 맞아요. 십칠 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가지 공지를 알려드리자면, 이제 스포어까지 우주까지 했잖아요. 이제 우주까지 왔으면 솔직히 우주에서는 엔딩이 없거든요. 이제 우주에서만 이제 죽어라 하는 건데, 어, 뭐야. 음. 그래서 이게 십칠 탄이니까 한 이십 탄까지만 하고 종영을 하려고 해요. 이거. 동글동글 영광행성에서 알파카 크리처를 가져오세요. 임무는 굉장히 많아요. 임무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음. 근데 솔직히 이게 좀 부족하고 좀 뭔가 좀 그래요. 이든 이든 챔퍼시 행성을 가져오시란께, 그리고 가져오란께 했으니까 저 빨간색 라인을 데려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어떻게 가 여기까지? 한번 거쳐야 되는데, 갔다가 갔다가 왜 고래 행성으로 돌아가래. 헐, 미쳤네. 내가 그렇게 필요가 없는 존재냐? 이든 이린의 행성. 임무. 항로 필요 없고. 임무. 동글동글 동글동글 영광행성. 치워? 치워 사스파 이크별이 또 어디야? 미치겠네.
들어봅시다. 나갑시다. 예쁜 요. 그러니까 내 말이 저기로 어떻게 가지? 돌아서 가야 되나 한 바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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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미친. 짜증나는 길. 뭐야, <laughs> 못생겼다고. 니, 니는 럭셔리 비행선? 럭 짜증나는 기린별 본 거 같은데 어디서? 어디서 봤어? 응. 못 간다 여기. 아, 참 이거 스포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알고 있을 때만 네, 그때 시즌투로 갈게요. 제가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을 때. 아, 체력, 체력. 계속 삐삐거려가지고 시끄러워가지고 뭔 소리냐 했더니 체력 부족해서 그러네. 이쪽 가다가 이쪽 가다가 이쪽 가다가 헐. 어, 다행이다. 죽진 않았대요. 다시 오라. 허. 문제 죽진 않아. 이런 노래도 있잖아. 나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죄송. 여섯 개인데? 행성, 혜성. 한국 단위 흑 생성.
Otataska, Somakeste, Sokatastesteina. Mesta, Sokra, Egas Sonamara. Orswa, Nanamo Kiekota. Ikulkam Hergia! Naga, Nonkaisa, Tokayasta, Nomor,
접촉.
Naga, Nonkaisa, Tokayasta, Nomor.
교류, 교류.
Tataska, Somakeste.
무역.
Nanga, Nanga, Naga, Nonkaisa.
무역이면 안 돼. 우리가 그렇게 신뢰가 없나? 럭셔리 담비 행성의 동식물의 표본을 수집하란게? 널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럭셔리 비행성 이거 뭔데? 럭셔리 비행성. 럭셔리 비행성. 럭셔리.
럭셔리 비행선, 럭셔리 비행선, 럭셔리, 럭셔리, 럭셔리. 이렇게 많아. 럭셔리 비행선, 럭셔리단 비행선, 럭셔리단 비행선. 유익관계 콜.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부슬부슬 코끼리성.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또 뭐야 이건 또. 선장이라니. 비싼데. 우와,
Chingu Irakanush, Anufa, Nine Irubabu Piki. Minochkit, Abinadnat, Aminanufat, Nashkunaka. Minochkit.
임무가 너무 많아. 오, 벌써 무공룡. 그니까, 어? 문명이네? 뒤졌어. 문명이야, 문명. 와, 아직도 문명이라니. 우리는 외계인들이다. 문명이야, 문명. 공격. 내려와서. 우린 문명이란게. 니네 우리 못 이겨. 아이고, 소주마을이 멸망하네. 아이고. 야, 니가 쏜다 해도 얼마나 되겠냐.
아, 참. 운명당해. 재밌네, 여기. 어디 있네, 이거. 나도 도와주지. 넌 뭐냐? 우리 공격하지도 않는구만? 아이씨. 이렇게 자꾸 올라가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이십 탄까지 태워나가려고요. <laughs> 이십 탄까지 채워나간 다음에 할 일이, 어, 네, 이십 탄까지 한 다음에 낙원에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다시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Kindu Irakanush? Anufa. Nine Irubabus.
뒤질래? 뭐 그렇게 비싸. 내 집으로 갖고. 뭐 또 정갈이 와. 아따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아, 미친. 가는 데마다 정갈이 와. 가지도 않아 여기는. 그 스파이스 채굴. 지랄하네. 어. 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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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 개이기야. 태양 보수. 교류가 가능하죠, 이제 거기랑. 그쪽 가서 교류합시다, 여기랑 가서. 이거 볼까?
아휴, 어렵다, 어려워. 뭐, 한글자 아까 전에 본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이거. 음. 뭔데? 나 처음 보는 놈인데.
Sanna taikasa. Asa? Sana kwada.
미치.
Saya. Sana
뭐야, 이게? 우와, 개, 우와, 짱 비싸게 파네. 임무 완수. 다섯 개. 고향으로 갑시다. 우와, 이게. 근데 엄청 많아, 아직도. <gasps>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다 해. 지랄하네. 한번, 한번 갔다 갔는데, 씨. 덧나냐? 내가 오는 게 덧나? 낙원의 마인크래프트를 끝내고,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낙원의 스포 이십 탄까지 다 한 다음에 낙원 마이, 낙원의 마인크래프트를,
Flev, and Lebebnazorp Klobnash, and Glivnaflav, and Saramanesh, Duravilim. <laughs>
음, 최고.
Ufred! Klovna Smijin, and Klovna Match Kruvs and Zimbar, and Sviglar Kamlavlev.
이거,
<laughs>
어, 이거.
Plev! Rapchalov! Pliskova Brile! Klovnanesh?
이것저것 지원해 행성과 수위를 올리고 온도를 맞추어 보십시오. 사람이 자신 개발 점점 일로 돌아가게 되면 우리는 식민 지원을 했습니다.
Plev! Rapchalov! Pliskova Brile!
우리는 당신을 몇 가지 기부되고 이제 음, 더 머리 도전해보세요.
Klovnanesh? Flavna Revnavez!
당신
Blim Saluchavleeb? Godry Snow!
맨날 똑같은 얘기하는데 다른 얘기, 한글로 다른 얘기야. 어, 알았어.
Corpflag! And Savalev. And Prokashubilag. Yeah, Klovni. Japift.
이거.
Nakayak, Neskablem.
고고고고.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오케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되고. 그 다음에 소주, 뭐, 솔로 소주 물렁물렁성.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리고, 우리가 물렁물렁 여기 여기 가서 개발 좀 돌려야 돼. 수중원이 뭔 말인지 모르겠어. 오십밖에 안 돼. 필요 없는데. 여긴 내 생명지라고 이놈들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내가 이씨 너네들 살게 좋으려고 육식공류하고 초식공류하고 식물도 잔뜩 심어줄 건데 지금 뭔 소리하고 자빠진 거야. 그렇게 이득만 찾고 사냐? 어, 얘들은 그렇지. 좋습니다. 그러면 대기 발생기 꺼! 오, 뭐야 이거. 대기 발생하는 거야? 뭐야, 대기 발생하고 있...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지금 대기가 발생했으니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은 낙원의 스포어 십육 탄을 마치고 십칠 탄에서는 이제 여기 완료합시다. 네, 여기까지 십육 탄이었습니다.